원주 두산위브더제니스 분양권 명의 변경 다녀왔습니다. 이번 달은 명의 변경 건수가 근래 중에 제일 많았습니다. 지난달 5건보다 더 많은 10건의 명의 변경이 진행됐습니다. 10건 중에서 증여 1건을 제외하면 총 9건의 분양권이 매매가 되었는데요. 그만큼 거래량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입주가 다가올수록 더욱 활발하게 거래가 되는 것이 체감이 되고 있습니다. 명의 변경은 미리 두산위브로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해야 합니다. 두산위브 본사 담당자에게 전매 예약을 하면 되는데요. 전매 예약을 하면은 중도금 대출에 대한 절차도 알려줍니다. 새마을금고 담당 지점에서 연락을 취할 것이고 해당 담당 지점과 대출 승계를 위한 자서 일정을 잡도록 안내해줍니다. 현재는 매달 1회 분양권 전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명의 변경은 준비 서류만 챙겨오면 금방 끝납니다. 등본 및 인감증명서 등 주민센터에서 발급 가능한 것들이니까 어렵지 않게 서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적사항을 적는 절차를 마치고서 시행사, 시공사 도장을 찍으면 분양권 전매는 끝이 납니다. 이후에 매도인은 양도세 신고를 하셔야 하는데요. 양도세 준비 서류에 포함되는 공급계약서를 복사하여 사본을 전달해 드렸고요. 매수인은 추후 실입주 시 준비하고 있어야 할 매매 계약서 및 실거래 필증 그리고 수입인지 서류 등을 챙겨드렸습니다. 현재 원주 두산위브더제니스의 매물 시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24평형 59 타입은 매물이 귀한 편입니다. 플러스 프리미엄 300만원부터 거래가 되고 있고요. 매매 가격으로는 약 3억 1천만원에서 3억 3천만원 사이입니다. 30평형 74 타입 경우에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1천만원부터 무피선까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으로는 3억 8천만원에서 4억 원 사이입니다. 33평형 84 타입 경우에는 최대 마이너스 프리미엄 2천만원부터 플러스 프리미엄 500만원 선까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으로는 4억 3천만원에서 4억 6천만원 사이입니다. 분양권 매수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매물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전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원주 두산위브더제니스 분양권 사고 파실 분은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거래를 도와드리겠습니다.